자, 온라인 고객별 주문 내역이 지역별, 수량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로우 데이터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업무 목적상 이렇게 지역별로 시트를 구분지어서 작업해야 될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. 이럴 경우에 클릭 한 번으로 자, 이렇게 광역시나 도 단위로 시트가 나뉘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해당 작업은요, 어, 기본 기능으로는 고급 필터를 사용하시면 되시고 고급 필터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vba 코드를 짜면 되는데요. 자, 아시는 것처럼 챗지피티가 대화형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코딩을 얻기 위해서 총 다섯 번의 추가 질문을 했었고요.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아서 얻은 코딩을 복사하신 다음에 개발 도구의 비주얼 베이직 가셔서요, 모듈 일을 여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시면요, 그 다음에 실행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챗지피티가 짜준 코딩에서는 오류가 있어요. 여기 보니까 고급 필터의 레인지 부분 설정이 잘못된 걸 확인 가능해서 해당 부분만 수정을 하고요. 괄호도 삭제하시고 다시 한번 실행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아까처럼 정상 작동이 되네요.